돈이 좀 있다고 업신여긴다. 채근담 전 이백십팔. 하늘은 한 사람을 어질게 하여 그로써 뭇사람의 어리석음을 깨치거늘 세상은 도리어 자신의 잘난 점을 뽐내어 남의 모자라는 곳을 들추어내는구나. 하늘은 한 사람에게 부를 주어 그로써 뭇사람의 곤궁함을 건지게 하거늘 세상은 도리어 자신이 가진 바를 믿고 남의 가난을 깔보니 진실로 천벌을 받을 백성이로다. 천현일인하여 이회중인지우거늘 이세반령소장하여 이형인지단하며 천부일인하여 이제중인지곤이거늘 이세반협소유하여 이능인지빈하니 진천지륙민재진저. 하늘이 어진 사람 하나를 내는 것은 뭇사람의 어리석음을 깨치기 위한 것인데 세상 인심은 도리어 제 조그만 장점을 드러내어 남의 단점을 꼬집어서 낸다. 하늘이 부자 한 사람을 내는 것은 그로써 뭇사람의 곤궁을 구제하기 위한 것인데 세상 인심은 도리어 제가 조금 돈이 있다고 남의 가난을 업신여긴다. 이 어찌 천벌을 받아 마땅하지 않으랴. 육민은 장자에 나오는 말로 천벌을 받을 백성이라는 뜻이다.